이게 원 그래프입니다. 원래 그래프라는 거야. 그러면 x축으로 대칭 이동하면 마이너스 y는 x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6인데 니는 그럼 어떻게 됩니까?
네.
우리는 y는 요걸 좀 고치면 y는 마이너스 2 가로 열고 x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 플러스 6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가능하겠습니까?
네.
맞나요? 그럼 요거의 꼭지점 좌표는 어떻게 됩니까?
콤마 6.
마이너스 6인데 선생님 플러스 6이 있는 거 미안하다. 맞지요? 1, 마이너스 6이죠.
6이요. 아,
미안합니다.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요게 원 그래프입니다. 맞죠? 원래 그래프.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 가능합니까? X 축 대칭 이동은 맞나요?
네.
그러면 요거의 꼭지점 좌표 1, 플러스 6 마이너스다.
6. 네. 네.
아래로 볼록 이렇게 됩니다.
네.
X축으로 대칭됐나요?
네.
가능합니까? X축으로 대칭됐죠?
네.
가능합니까? 이렇게 되면 알 수 있고 Y축 대칭 이동은 어떻게 한다 했나 쌤이?
Y는 마이너스.
Y축 대칭은 X 대신에 마이너스 대입한다고.
네.
가능합니까? 그럼 니는 Y는 가로 열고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6이 된다 이거.
Y, Y, 네.
그럼 니는 결론적으로 Y는 X 플러스 1의 전체의 제곱 마이너스 6이 된다 이거. 가능합니까?
네.
요 그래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란 걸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여러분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6이죠?
네.
마이너스 6이죠? 요줄 쪽 꼭지점으로 요렇게 그려진다는 거예요. 가능합니까?
이거 마이너스 빼는 거 아니었어요?
마이너스 빼면 제곱이잖아.
아,
상관없잖아. 제곱이니까 상관없잖아. 가능합니까?
네.
그래서 잘 봐. 요게 원 그래프다.
네.
요게 원 그래프다. 원래 그래프다.
네.
Y축으로 대칭하면 파란 게 되나?
네.
확인 가능합니까?
네.
가능합니까? 세 번째, 둘 다 0,0 대칭 이동은 어떻게 합니까? 둘 다 마이너스 붙입니다.
마이너스,
그러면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전체 제곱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
니는 그냥 플러스 플러스 바꿔도 되고 마이너스만 곱해주면 된다. 맞죠? y는 마이너스의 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 플러스 6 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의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빨간 걸로 그립니다. 잘 보세요. 마이너스 1, 플러스 6 마이너스 1, 플러스 6 가능합니까?
네. 네.
마이너스네 위로 볼록 가능합니까?
거꾸로.
이렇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와 요거는 원점에 대하여 대칭입니다. 모든 점이 원점에 대하여 대칭입니다.
네.
가능합니까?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에 조금 짜증나지만 y는 x, 이거는 아직 여러분들이 그래프를 그릴 줄 모르는데 그려봐도 상관없습니다.
네.
xy 자리 바꾸면 된다 했죠?
네.
가능합니까? xy 자리 바꾸면 어떻게 됩니까?
X는 y 마이너스
x는 y-1의 전체 제곱 마이너스 6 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가능합니까?
네.
이걸 이렇게 됐다고 생각해. 양수, 양수.
네.
그럼 어떻게 될까요? 1, 마이너스 6. 아니, 쏘리. 마이너스 6, 1이 되겠죠?
아,
마이너스 6, 1이 되겠죠? 를 꼭지점으로 합니다.
아,
마이너스 6, 1을 꼭지점입니다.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1.
2,
요 점이 꼭지점이 됩니다. 요 세 칸입니다. 여기입니다. 가능합니까?
아, 네.
가능합니까?
네.
그리고 위로 볼록 요런 그래프가 되도록. 요렇게. 잘 봐라. 원 그래프 아이가 맞아야?
네.
원 그래프자 이렇게 뒤집으면 2가 되겠나요? 원 그래프 아이가 이거야. 조금 너무 많이 그렸다. 너무 많이 그렸다. 요 그래프를 이 직선 y는 x에 뒤집으면 이렇게 되겠나요?
아, 아,
가능하겠습니까? 맞나요?
네.
맞나요? 헷갈리나요? 요거만 다시 그릴까?
어, 어,
다시 그리겠습니다. 요거만 다시 그리겠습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원 그래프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 그래프는 1, 1, 마이너스 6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가능합니까? 그러면 요거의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네. 요거의 그래프, 아, 아니죠.
네. 마이너스 1,1.
요거죠?
네.
요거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 1 요 점을 지나가 요렇게 되는 거예요. 뭐 지금 좀 이상하지만 요렇게 됩니다. 그럼 잘 보세요, 여러분들. 요 직선에 와요.
네.
요 직선, 여기서 딱 만나야 되는데, 에이씨. 자, 봐. 요 직선을 요렇게 엎어봐봐. 요 곡선을 요렇게 엎어봐봐. 니가 되겠나?
아, 네.
요렇게 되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점에서 만나야 되는 거야.